예수님과 일곱 가지를 연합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 연합이 뭐냐 하면 탄생의 연합이야. 탄생의 연합. 따라서 탄생의 연합. 탄생의 연합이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원래는 하나님의 본체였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었어. 창세기 일 장에 빛이 뭐하라? 빛이 있으라 했던 그 사람이 바로 누구요? 그 사람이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게. 사람으로. 무엇으로? 이것이 창조 이후로 가장 큰 기적이에요. 이 세상에 기적, 기적, 수도 없는 기적이 있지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가 사람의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온 것이, 이것이 바로 기적이라고. 이것이 표적 중에 표적이야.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누가복음의 이 장에 보면은, 여기 보면 목동들에게 이렇게 쓰였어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또, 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이것이 너희에게 뭐라고? 뭐라고요? 그러니까 창조 이후로 가장 큰 표적이 뭐냐? 가장 큰 기적이 뭐냐? 하나님이 사람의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이게 복음의 첫 단추요. 여러분 믿어져요? 믿어져요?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봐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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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또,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또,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또, 또. 그러니까 가장 큰 표적과 기사는 뭐냐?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을 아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다 이거예요. 아멘. 최초의 창조 이후의 최초의 기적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첫째 안 사람은 누구냐? 마리아예요. 마리아. 마리아는 당사자니까 아는 거야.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사실을 알지는 못해. 그 사실을 믿은 사람이 요셉이에요. 세 번째 믿어야 될 사람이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라고요. 잘 들어봐. 마리아는 당사자니까, 체험했으니까 당연히 믿는다 할지라도 이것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거든. 몇 년 전에? 그래서 오늘날 신신학자들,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다 뭐라 그러냐? 마리아가 바람 피웠다 이거요. 어떻게 사람이, 처녀가 어떻게 애를 낳냐 이거요. 이게 지금 미국의 신학대학, 뭐 하버드 신학대학, 예일 신학대학, 무슨 뭐, 어? 프린스턴 신학대학, 모든 신학대학에 이게 정설로 돼 있어요. 마리아가 바람 피웠다 이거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근데 말이야, 여러분들은 이천 년 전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봤어? 봤어? 못 봤지. 그런데 여러분이 조금 전에 찬송 부르는 거 하며 아멘 하는 걸 보니까 지가 마리아처럼 체험한 것 같이 아멘을 하고 난리야. 이게 뭐냐? 본정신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이 마치 마리아처럼 자기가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해서 낳은 것 같이 태연히 믿고 아멘하고 기정사실화하고 오히려 마리아보다 더 확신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마리아 뱃속에 역사했던 성령이, 똑같은 성령이 여러분 심령을 찔른 거야. 여러분 심령을. 하나님의 성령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이 지구촌에는요, 두 싸움이, 이 싸움이요. 성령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났던 사람과 아니라는 사람, 이 두 세력이 지구촌에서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 싸움이요. 반드시 우리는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전 세계가 다 졌어. 전 세계가 다 졌어. 미국도 졌어요. 유럽도 졌어요. 대한민국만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죽었다 깨어도, 백 번 죽었다 살아나도 예수님은 성령으로 오신 분이 맞는 거예요. 믿습니까? 감사해, 안 해? 감사해. 감사하지. 제일 감사해야 될 것이 이것을 먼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감사할 줄 모른단 말이야. 여러분의 실력으로 믿은 줄 알고 착각하면 안 돼요. 성령이 여러분 속에 믿음을 주신 거예요.
안 보고도 믿어버렸어. 성경은 사실이요. 근데 기적, 기적. 아멘. 이야, 나는 요한복음 일 장을 읽다가 어느 날 태초에 예수가 계시니라. 이 예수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는 곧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을 내가 어릴 때 베다니 교회 다닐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읽다가 세상에요, 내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는데 통곡이 일어나는데요. 이야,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덮쳐버려요. 성령 충만하기 원해요? 복음의 첫 단추를 잘 끼라요. 이 말을 계속 되풀이하면요, 성령이 휘어잡아버려요. 믿습니까? 두 번째가 뭐냐 하면 따서 고난의 연합. 고난의 연합이 뭐냐? 잘 들어보세요. 고난의 연합 보세요. 일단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했어, 안 당했어? 언제부터냐? 마리아 뱃속에 태어날 때부터 사 차원의 영의 세계가 삼 차원의 인간의 뱃속에서 열 달 산다는 것이 쉬워요, 힘들어요? 이 자체가 고난인 거야, 이 자체가. 아멘. 태어난 후에부터 삼십삼 년 반까지 사는 것도 다 고난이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와서 산다는 자체가 고난이에요. 내가 가끔 저 동남아에 선교, 어, 선교 여행을 가보면요, 두 주일 이상은 살 수가 없겠더라고. 인간과 인간의 사이에도 문화 차이가 커서 숨을 쉴 수가 없겠더라고. 어? 그런데 하나님의 본체가 사람으로 이 땅에 와서 산다. 이걸 어떤 신학자는 뭐라고 표현한지 알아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온 것은 <clears throat> 인간이 화장실 속에 들어가서 구더기가 되어서 똥물을 쭉쭉 빨아먹는 거하고 같다는 거야. 그거보다가 더 낮은 비하라는 거야. 이걸 신학적으로 비하라 그래, 비하. 더 이상 낮을 수 없을 만큼 낮아졌다는 거야. 거기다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에 죽어서 음부에까지 내려가잖아요. 지옥에까지. 아멘. 야, 이러한 고난을 당했는데 주님이 이 고난을 당했단 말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믿어져요? 근데 같은 성령이 두 번째 작업을 시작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고난당한 것을 성령이 내 속에서 증거를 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예수를 믿으면 고난이 와요, 안 와요? 조금 와요, 세게 와요?
세게 올 때도 있어. 형제간에도 왕따 당하고 친구간에서도 왕따 당하고 고난이 많이 오지? 그런데 그 고난이 오면 원래 힘들어야 되고 눈물을 찔찔 짜야 되고 슬퍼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의 고난의 영이, 이게 전부 성령이 하시는 일이야. 고난의 영이 여러분 속에 강타를 하면 고난이 오는데 오히려 기뻐지는 거야. 이거 다 미친놈들이야. 여러분 여기 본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고난이 오는데 오히려 더 기쁨이 오는 거야. 이걸 뭐라 그러냐? 고난의 영이라 그래. 고난의 영. 아멘. 근데 어떤 고난의 영이 안 온 년들은요, 아이고 교회 갔다 왔다고, 아빠가 쥐어 때렸다고 나한테 와서 뭐, 뭐, 목사님, 그, 그 새끼가 아, 아, 때렸대요. 아이고 씨. 내가 그럼 벌써 교회 다, 다니지 마, 교회 다니지 마. 니는 교회 다닐 자격이 없어. 아니, 아빠가 때리면 더 기뻐져야지. 내가 주님을 위하여 고난당하는 이 자격을 얻었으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고난의 영이 오면 원래 고난은 슬픔이 와야 되는데 아니라니까. 고난이 올수록 더 기뻐지는 거야. 감사가 더 넘치는 거야. 믿습니까? 그래서 주님과의 고난의 연합이 있어. 따라서 죽음의 연합. 자, 보세요. 죽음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이거야. 사람은요, 자기 손에 자아의 생명이기 때문에 자아가 죽는 것을요 좋아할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조금만 자아를 건드려봐 난리 나버리지, 여러분들도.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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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죽음의 연합. 죽음의 연합. 누가 옆에서 조금 때렸다고 시비 걸었다고 하요 막 나한테 이르고 문자 메시지 해가지고 목사님 나요 더러워서 일 못하겠어요. 뭐 그게 무슨 놈의 죽음의 연합이냐. 죽음의 연합은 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내 자아는 없어져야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것들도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밀어제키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야 되죠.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걸 체험을 해봐야 된다고. 복음의 칠 대 연합을 믿습니까? 따라해. 탄생의 연합. 제일 중요한 게 첫 단추야. 탄생의 연합부터 먼저 이루어져야 돼. 따라서 고난의 연합, 죽음의 연합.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죽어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요. 여러분이 죽으면요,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이 돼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래서 주여! 다섯 주여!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의 중심에 한번 서라는 거예요. 바울의 경지에 한번 들어가 보라는 거예요. 바울의 경지에. 믿습니까? 바울의 경지에 한번 들어가 보자. 사도 바울은 사십 명의 테러 결사단들이 바울을 죽인다고 바깥에서 깜빵 밖에서 외쳐도 사도 바울은 눈도 깜짝 안 해요. 왜? 죽으면 천국이야. 살면 주의 일하는 것이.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나는요, 두려움 없어. 진짜 없어. 나는 내일 죽어도 할렐루야야. 여러분들도 주님과의 죽음의 연합이 이루어졌어요. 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았다. 이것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된다는 거예요. 오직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두 손 들고 아멘. 천성을 향하여 가는 성도여, 손뼉 준비 역사하여 주옵소서. 탄생의 연합, 고난의 연합, 다시요 죽음의 연합 이루어진 사람은 나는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가 내 맘대로 끌고 다녀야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두 손 높이 들어요. 주님, 나를 마음대로 끌고 다녀보세요. 주님이 죽으라면 죽고 살으라면 살고 내가 예수님의 도구가 한번 되기를 원합니다. 애국 운동을 위하여 생명을 한번 내어놓으라면 내어놓겠습니다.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